컴마 아니죠. 아우, 바틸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hi요.
형이 나와 빠르다.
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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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내가 제일 빠른 거야.
빠르시네.
나만 태워주면 돼.
오, 어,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잠시만.
어, 총 있다.
갑시다.
예.
알겠습니다, 너구리님.
안 뚫리지 않아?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아, 아이.
아, 없어져?
고다고 고다고.
어, 야, 야, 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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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집.
어, 이러, 이러면 늦는데?
블로님, 블리퍼님,
이러, 이러면 늦는데?
이거 킬 해야 돼?
리퍼님,
제가 운전할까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 차 앞에서 내렸어요.
에, 에, 호호호호.
걔 뭐, 뭐 던질락 한다.
빨리, 빨리 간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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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레버님 미안해요.
아.
망했어.
아니, 안 망했어. 안 망, 아직 안 망했어. 아직 안 망했어요. 우회전, 우회전.
부상 없어. 아, 가자.
갈 수 있어요.
개피, 개피.
들어가는 데 있어요, 혹시?
나도 나도 개피.
들어가는 데 있어? 사운드 들린 거? 김블루?
아, 뭐야, 이거는 또. 뭐 엠지가 돌아다녀.
개 많아.
여기 왼쪽, 여기 왼쪽, 여기 왼쪽, 얘도 있군데.
아이구나, 여기구나.
정신 차려요. 아니, 에스카님 정신 차려요.
나 피 채울게. 어, 저 반대쪽 끝 형.
봤어, 봤어, 봤어.
미안해요, 레버님.
달려요!
아,
아니! 와! 달려요!
형 조심해.
뭐해?
아, 아니 왜 이래, 아저씨! 정신 차려요! 아니, 미안해요라니.
아, 뭐, 그대로 들어가는데.
미션이 나 죽이는 거야, 뭐야?
백이십.
아니, 사람, 안에 사람, 안에 사람, 안에 사람!
넘어가, 넘어가. 담벼락 뒤, 담벼락 뒤, 담벼락 뒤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아, 또 튀었어.
아, 아니, 죄송한데 에스카님? 아니, 혹시
아, 저기 다 죽었다.
아니, 국가대표 잘못 뽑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? 이상한데 뭔가 느낌이? 구, 국가대표 잘못 뽑은 것 같은데 우리?
아이 맞냐.
아, 우리 차량 좀 뭐해?
미안해요, 레버님.
우리 차량 좀 뭐해. 난 라이언 아카사인데. 오야, 한 스무 명은 있다 형.
라이언이 더 이쁠 것 같아.
킬 걱정 안 해도 되겠다.
어? 아니, 나 총이 안 뜰 것 같은데?
타고 가는 중. 근데 좀 느릴 수도 있어요, 저 멀어서. 어, 차 소리 뭐야?
은혜를 갚아라.
다른 빨리 왔네?
다음 생에.
한 명 갔어요.
열 들어왔어요.
우리 들어가긴 했어?
앞에 하나.
군림보 들어갔네.
음, 맞아. 빨리 가줘야 될 것 같은데?
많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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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 많아. 다 쓸리고 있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두 명 이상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천천히, 천천히.
거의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천천히가 안 되는데?
이제 입구 들어갔어 우린.
아, 근데 입구에서 또 길, 입구 막고.
아니면 형.
들어와, 연하다.
내가, 내가, 내가 제일, 내가 두 번째 들어갔는데 내가 맞냐, 다.
어 뭐야?
내가 살릴게.
어, 하고 나서 뭔가?
아니, 방금 찾았는데?
제 쪽 입구 하나.
아, 그래?
어.
세 명! 네 명! 네 명! 네 명!
알았어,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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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루트 형 가, 루트 형 가.
빼빼빼빼빼빼빼.
내 이쪽 막고 있을게.
아, 그냥 빠질게, 그냥 빠질게, 빠질게, 그냥 빠질게, 그냥 빠질게.
아, 나도, 블루야, 블루야, 나도 갈게.
아, 빠져, 빠져,
어.
블루야, 나도 갈게.
빠져, 빠져, 그냥. 야, 오는 거 잡아, 오는 거 잡아.
난 여기
빠져, 빠져,
빠져, 빠져, 빠져.
있는데.
빠져, 빠져, 빠져. 안전하게 하자. 나 루트니 못 잡은 거 잡을게. 빼고만 할게요.
<laughs> 오케이.
빼고만 할게, 나는.
형 이쪽에, 이쪽에 세 명.
그,
여기 어떻게 보냐?
내가 도와줄게.
발소리.
저쪽 봐요, 저쪽 봐요.
이쪽에 도와줄게.
루트니 저쪽 봐요.
하나, 둘.
내가 이쪽 볼게. 이쪽 보고 있을게.
형 일로 와. 형 일로 와.
이쪽 보고 있어.
얘 갑바도 없어.
이쪽 먼저, 저쪽 먼저?
내려올라 간다. 각 잰다.
여기 먼저?
각 잰다.
내가 뭐 이쪽 보고 있어, 내가.
온다. 세 명 온다.
나 왔어, 나 왔어, 나 왔어.
바로 왼쪽.
잡아줘야 돼.
왼쪽 계속 보고 있어.
거기.
안 오잖아, 아직.
야, 야, 내 쪽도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, 내 쪽 셋!
템파맨다. 템파맨다. 아이고.
내 쪽 셋!
내가, 내가, 내가 블루, 내가
들어온다!
내 루트 형 백업 갈게.
군림보 도와줄게. 내가 군림보 도와줄게. 군림보 도와줄게.
오케이. 오케이 뛰어. 절로 뛰어. 절로 뛰어. 이제 가.
아, 미안해. 세 명 다 잡았어.
가.
<laughs> 세 명 다 잡았어.
안돼. 안돼. 형. 저 형 막탄.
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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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리 빼가 빨리 빼가.
어, 잠시만. 빨리, 빨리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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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사람 있어요?
있어 있어.
어, 내가 보고 있어.
저 끝에.
있어, 있어. 위에, 위에.
내가 보고 있어. 불, 불 때문에 못 가.
끝에 대각선.
불 때문에 못 가. 불 때문에 못 가. 기다, 기다. 천천히.
어, 나 살려야 돼, 나 살려야 돼.
들어가, 들어가야 돼.
나, 나, 저 죽어, 나 죽어.
잡아, 잡아, 잡아.
난 죽어도 난 죽어도 돼.
아!
아, 개.
아. 뒤에 둘 기절. 뒤에 둘 기절 시켜놨어요, 지금. 지금 바로 빠져, 이거.
아, 안 할래, 미션.
양각이야.
안 할래. 내가 이십만 원 주고 말래. 더 안 할래.
대전이라 하지 않았나 아까?
야.
가자!
<laughs> 아 맞다.
와.
부산 가는 김에 대전 이랬지 않았나?
어.
어.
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.
이번 설에 대전 내려간다며?
뭐야, 얘.
너무 세다.
아, 킬을 내가 다 먹었어. 나 십 킬이야.
내가 오빠 할게.
린보형 오랜만이에요.
아이고, 오너님 오랜만이에요.
갈게요.
대전은 뭐야?
오너님 동그란 감사합니다. 저 밑에 동큰 후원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컨디션 안 좋은가 봐요. 스카이 두 대 때렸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뭔 소리야.
루트님, 제가 좀 민원을 많이 받아온 사람으로서 뻔뻔해져야 됩니다. 이 정도는 예, 그럴 수 있어요.
대전이.
아, 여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.
네.
내가 변명을 하면은 무지개 염색을 시키려고 그래요.
네. 나중에 진짜 상.
무슨 네일 아트도 하라 그러고, 뭐 고양이 귀를, 고양이 귀를 머리에다 쓰고 거기다 떡국을 만들라 그러고.
단판 오 킬 이상 일 등 시 구만 비트.
아, 근데 이런 거 진짜 다 받아주시면 나중에 힘들거든요.
음.
아이고, 오른쪽.
나이스.
나이다. 붕대 팔아요.
어 발소리 왼쪽에 군림보 왼쪽이야.
발소리.
위지.
왼쪽 어 위. 문발문.
천천히 나가자. 같이 나가자. 내가 몸빵할게.
공대 육십 개라며.
내가 나 삼삼이야. 내가 몸빵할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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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지라 못방 해야 돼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토네이도 갈게요.
우지?
갈게요.
네, 토네이도 오케이. 토네이도 좋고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네.
나 왼쪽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아,
사장님이 대전이라고 들었대.
아, 그래? 아, 그래,
그래요. 원래 그래서 잘못 들으실 수 있지. 어, 그래
어라
대전이었다니까.
그래.
엠포네.
이게 철판이라는 건가?
<laughs> 어? 이거를.
어, 아니야, 아니야. 나도, 나도 쓰고 있어서.
아, 나도 미션 들어왔어. 다음 판 이겨야겠다. 난 오 킬 이상 치킨신데.
어, 군림보님 그럼 그전에는 제대로 안 하셨다는 말씀.
아, 저 죄송한데 저 십 킬이에요 지금.
어?
저 지금 십 킬이에요. <laughs> 저, 저 십. 어?
어, 뭐야?
어.
디디 삼, 사, 삼, 사, 오.
아니 대장 왜 자꾸 이상한 거 가르쳐요.
세다, 힘 세다. 세 명.
우린 저걸 잡을 그게
아니 그냥 가죠 그냥.
안에 나가는
없는데.
가자 가자 가자.
것보다 그냥 안에서 들어오는 것만 막아도 될 것 같아.
나도 이거 못 잡을 것 같아. 아, 더 하나요?
뭐 해?
치킨?
아니면 치킨 해?
어떻게 어떻게.
형 어떻게?
리보님이 치킨 먹어서
아, 림보 림보장
각이긴 한데.
아, 아니야 다음 판이야.
유튜브 각 잡아야지.
나 미션 다음 판이야 나도.
아, 예, 유튜브 유튜브.
아니, 유튜브 각 다 잡으라고.
아 유튜브. 아 유튜브.
어, 음,
한번 먹죠 그럼 이거?
네 알겠습니다. 그 위로 네 명 갔어요.
음, 십 킬이야 뭐.
네 명.
근데 주황핑으로 오고 있었는데 조심해야 돼.
어, 그러면은 나는 화장실이나 가야겠다. 어, 이 판 이겨줘.
어, 오른쪽 아래. 둘 더 있어요. 둘 더.
네, 밑에도 있었지 않나?
뒤에 도는 건 내가 봐줄게.
집에 하나. 바로 밑에 왼쪽
발소리.
아,
밑에 집에. 이 집 이 집.
키로 치고 트위치 다운받았어요.
집
그러니까 치킨 지읒진다.
옥상. 킬 kill kill kill.
나이스.
아, 나이스. 떠짠!
어디서 대전 소리 들린 것 같은데?
야,
꺼서!
대전 같긴 하네.
어, 오늘 대전 소리가 많이 들리네.
어, 저도 걸렸습니다.
어.
킨씨 오만 원.
오.
나는 뭐 하냐?
<laughs> 아니야.
얘들아, 얘들아 뭐 하냐?
재밌겠다.
누구지? 악마인가?
어?
어, 했다.
오, 애답 소음기? 잘 안 써서.
어, 가보 그냥 바로 이동하자.
어, 이거 지금 주황핑 들어가야 되네.
네, 바로 들어가야 돼.
품산 내 장비 정비하러 갔다가 알게 되네요. 그리고 부가세는
일단 조용.
조용하다.
포함이니.
열두 시 전까지는 코인 무제한이야.
아, 차 박혀있다.
어, 이 소리 소리.
차 박혀있다.
열두 시, 열두 시 전까지 코인 무제한이야.
이 층에 가슴?
없고.
어? 얘도 뭐야? 차 박혀 있었네.
이쪽도 없는데?
어?
조용한데?
차 터졌다. 칠구님 이만 원 통큰 후원 진짜 고맙습니다.
어, 저 집 뒤에 사람 뛴다.
감사합니다.
주황핑.
정말 감사해요.
그리고 삼, 사, 삼, 오에 사람 뛴다.
삼 호.
지금 주황핑.
삼 호?
애답 소리 나요?
저 뛰는,
똥간 쪽.
보인다. 저쪽 집 보여요. 이백칠십오 방향? 이쪽 집 있어요.
온다.
육.
십오 방향 온다. 주황ping.
나 이쪽 볼게요.
아니다. 지금 지금 주황ping 온다. 두 명.
네.
자꾸 가면 킬 먹은 거 루트 형한테 양보해. 루트 형이 좋아하셨어 전생에.
뭔 소리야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키를 좋아하셨지.
전생에?
죽은 자는 말이 없어야지 조용히.
들어봐요. 주황ping이 두 명이에요.
네.
응?
이쪽에 숨어 있어요. 기절.
셋이다. 저기 셋이에요. 온다. 엎드렸어요 하나.
시계 맞았을 것 같은데.
예.
세 명. 빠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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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빠져 빠져 빠져. In circle 하자.
뭐야, 조심해야 돼. 못 간다. 파란 파란평. 이육공 잠궈야겠는데?
In circle 해야 돼. In circle 해야 돼. In circle 해야 돼. In circle 해야 돼. In circle 해야 돼.
알았어.
지금 빼야 돼, 갈 거면. 온다. 생각 잡혀.
나 들어간다.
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.
지금 빼야 돼, 지금 빼야 돼, 지금 빼야 돼.
들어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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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오른쪽 뛴다, 뒤에, 우리.
네, 봤어요.
어? 근데 왜 애들이 안 오지?
얘네 내 거 하나 킬 따리했네. 어, 저기 안 죽는다고?
저걸 쏴놓고 안 죽는다고? 자기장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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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니 제 자기장.
경박사.
공박사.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
저 사람 백육십오 도.
두 명 오른쪽.
두 명. 저 근데 저거 그거야.
백육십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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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확하게 일 번 핑.
하나 기절.
나이스. 싸운다.
오케이.
오,
내 앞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보여. 이백 도.
어 보인다 형.
나이스.
와우. 하나 더.
나이스.
와우.
나이스.
걸어자! 여기 사람 백사십. 딱 스마트 핑.
열심히 하네.
골, 골 뒤에.
오케이. 저기 아까 김물로 기절시킨 곳 아니야? 킬 안 떴지?
음.
맞아 맞아. 일 번 핑, 일 번 핑.
예, 저기 세 명이 남. 나 연막 막간 그냥.
나도.
음.
나 쏜다.
이쪽으로 돌았다?
어? 와, 에미사다. 쏘리.
안 돼. 저 내 살리기?
오면 살리긴 해.
내 살리기 저거.
밀밭에 하나 누워있어요. 조심해야 돼요. 딱 주황ping에 둘.
어 왼쪽 가게도 있다.
큰일 났는데?
해변가가. 어
연막 있어?
천천히 해야 돼, 천천히.
림보님 이거 좀 위험한데?
아,
엎드려
연막 있어?
위험해, 위험해.
있어야 될 것 같은데?
림보님 위험하다.
얘 해변가 쪽 하나 있어요 지금. 나이스.
아, 기절.
어 아까 형이 스나로 형 머리 깐 사람 기절인가?
어.
저기 밑에 백, 백팔십 도.
하나 더 개피.
해변가 해변가.
왼쪽. 나이스 기절.
기절 기절.
해변가 기절 라스트 하나.
네.
저기 뛰어다니 뛰어다니는 거 나.
저기 뛴다. 백구십오.
연막 안에 한 대 개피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와, 부럽다.
와, 십오 킬 했다. 아싸, 유튜브가.
나 십일 킬. <laughs> 나이스.
몇 킬 했냐?
와.
나 칠 킬.
나이스, 나이스.
뒤장 안녕.
이렇게 킬 많이 먹었는데.
<laughs>
윤호도.